서울 아파트 매물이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매수 문의조차 끊기는 상황입니다. 아실 자료 등에서 서울 아파트 매물이 8만 3천 건에 육박하고 있으며 지난 6월 이후 가장 많은 매물이 시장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7만 9,059건과 비교하면 한 달 만에 5% 가까이 늘었습니다. 특히 DSR 2단계가 시행된 9월 들어 매물 증가 속도가 더 빨라졌으며 최근 열흘 만에 3,300건 이상 매물이 나왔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25개 자치구에서 모두 매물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중구의 아파트 매물이 가장 많이 나왔고 강북구와 마포구, 중랑구와 용산구 순으로 매물 증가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매물이 늘고 있지만 반대로 매수 문의는 사라지고 있으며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가 매주 하락하면서 매수세가 위축되고 있습니다. 매물이 쌓이고 매수세가 감소하는 건 정부의 대출 규제 영향이 가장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9월부터 스트레스 DSR 2단계 시행으로 가산금리를 더하고 있고 특히 수도권은 1.2%의 더 높은 금리를 추가로 부과하고 있습니다. 가산금리가 추가되면 연간 이자 비용이 증가하면서 대출 한도가 감소하며 여기에 각 은행별로 주담대 규제를 강화하면서 대출 조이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돈줄이 끊어지면서 서울 아파트값 상승폭도 둔화되고 있습니다. 8월 2주차에 0.32% 상승하던 주간 아파트값 상승률이 최근엔 0.21%로 3주 연속 둔화되고 있습니다. 중개업소 현장에서도 매수세 감소가 확연하게 나타난다는 소식입니다. 마포구 중개업소는 이달 들어 매수자들의 발길이 끊겼다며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집값 향방을 관망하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노원구 중개업소도 6월과 7월에 반짝 늘던 매수 문의가 다시 사라졌다며 특히 대출 끼고 집을 사던 신혼부부들이 크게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